지난 성탄절에도 우리 이스라엘 군대가 가자지구를 폭격해서 가자지구 사람들 이백오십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성탄절에는 평화로운 소식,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기대했는데 반대로 슬픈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성탄절에 특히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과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곳에서 이런 전쟁이 또 살인이 계속되고 있다는 거 참으로 실망스럽습니다. 가자지구에서 이미 목숨을 잃은 사람이 최소 이만 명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이 죽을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자기들을 위협하는 하마스 대원을 다 잡을 때까지, 다 죽일 때까지 전쟁을 계속할 태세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까지 죽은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 가자지구의 병원을 비롯한 중요한 시설들이 다 파괴되었습니다. 하마스 대원의 은신처로 추정이 되는 곳은 다 폭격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 사-, 생활의 기반 시설, 주요한 시설들이 다 사라지다 보니 가자지구 사람들의 생활은 정말 엉망진창입니다. 현재 가자지구에 이백만이 넘는 사람들 중에 팔십 퍼센트가 굶주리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어린이들은 이런 현실을 잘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이 많이 죽고 있습니다. 가자지구에서 죽는 사람들의 절반 이상은 바로 이 어린이들과 여성들입니다. 그 어려운 현실을 잘 견디지 못하는 그 약, 약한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단지 어떤 군사 무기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이런 심각한 질병, 굶주림, 또 험한 환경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습니다. 어, 큰 꿈을 품고 정말 나날이 키와 지혜가 성장해야 할 어린이들이 이렇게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성장하지도 못하고 치료를 받지도 못하고, 어, 죽는 현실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일들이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뿐만 아니라 많은 생명체들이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고 또 번식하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에 이어서 이번 십이월에도 일본 바닷가에 수천 톤의 물고기 사체가 떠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십일 년 동안 잡아야 되는 그런 정어리 양과 같은 양이 사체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 사체를 처리하는 데만 일주일이 넘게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했는데 그 원인을 모릅니다. 원인을 모르면 앞으로 그런 일이 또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지구 환경이 계속 나빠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지구 온난화 영향으로 바닷물의 수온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원자력 발전을 하는 우리나라, 일본, 중국 이런 세계 여러 나라가 핵 오염수를 바다에 계속 버리고 있습니다. 또 세계 여러 나라가 이 바다에 이 플라스틱 쓰레기를 포함해서 아주 독한 쓰레기들을 계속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바닷물은 점점 뜨거워지고 더러워지고 있고 이것이 바다 생물을 죽게 만드는 겁니다. 이러다가 바닷물 자체가 죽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우리 주변에서 사람들과 동식물들이 이렇게 날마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정말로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지으신 이런 생명이, 생명체가 우리 사람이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 일은 그냥 구경꾼처럼 바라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건 바로 생명이 사라진 세상입니다. 생명체가 하나도 없는 세상, 정말로 무서운 세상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 사람이나 다른 동식물이 정말 안전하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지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살거나 육체적으로 안락하고 즐겁게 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렇게 살기 위해서 다른 피조물을 막 죽이면 그것은 아주 위험한 삶의 방식입니다. 생명처럼 소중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읽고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서 묵상하고자 합니다. 네, 지난 일 년 동안 생명을 살리는 신약성경 읽기라는 주제로 신약성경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공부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수요일에 그동안 묵상한 내용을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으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성경 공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차원에서 성경을 읽어야 한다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돈을 좀 더 버는 것이나 육체적으로 쾌락을 누리는 것보다 우리의 생명이 훨씬 더 소중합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또는 육체적인 어떤 감정적인 쾌락을 위해서 성경을 읽는 사람은 성경을 잘못 읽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인 중에서도 생명의 소중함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이 생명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돈을 좀 더 벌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말입니다. 특히 칠십, 팔십 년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라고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고 또 기도한 만큼 열심히 일도 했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인 덕분에 우리나라가 가난에서 벗어나서 부유한 나라의 대열에 합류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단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기도하는 거, 단지 돈을 좀 더 벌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거, 이것은 본질적으로 잘못된 일입니다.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마저도 생명보다 돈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 이런 신앙이 없는 사람들 중에는 정말 노골적으로 생명보다 돈을 앞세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거듭 말씀드린 대로 우리 현실은 돈 때문에 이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인류는 그동안 수많은 동식물의 생명을 빼앗는 방식으로 경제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지금 우리 인류의 생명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의 삶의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어떤 삶의 방식이 있습니까? 생명을 살리는 것, 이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런 일을 누가 앞장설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바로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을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여기서 예수님은 당신을 양을 돌보는 목자에 비유하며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그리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양인 우리들이, 우리 사람들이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풍성하게 받아서 왕성하게 활동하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생명이라고 해서 다 같은 생명은 아닙니다. 연명하는 차원의 생명이 있는가 하면 정말 펄펄 뛰고 날아다니는 생명체도 있습니다. 어린이의 생명과 이 노인의 생명은 차원이 다릅니다. 목숨이 붙어 있어서 억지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 살아있는 것이 기쁘고 감사해서 힘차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는 사람의 생명, 바로 이, 그런 생명은 바로 쪼그라든 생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졌지만 많은 사람들의 생명은 오히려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현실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세계 최고입니다. 안타깝게도 청소년들과 청년들의 사망 원인 제일 위가 바로 이 자살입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젊은이들이, 청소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방 안에 자신을 가두고 밖으로 나오려고 하지 않는 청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결혼이나 출산을 포기하는 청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현상의 근본 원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들의 생명이 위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의 생명이 위축되고 쪼그라들어 있습니까? 그것은 지나치게 이 경제발전이나 물질 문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나 스마트폰이 우리 인류에게 가져온 그 혜택이 참 아주 무한하다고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혜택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부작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온갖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빠져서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들도 부지기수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의 생명이 풍성한 생명을 제대로 누리고 있지 못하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피조물들의 상황을 보면 우리가 이걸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인류가 잘 살면 잘 살수록 다른 피조물들은 멸종하고 있습니다. 공장이나 자동차나 건물에서 배출하는 온실가스와 다른 유해물질들이 지구 환경을 파괴하고 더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 환경이 나날이 파괴되고 있고 동식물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산다고 해서 우리의 생명, 동식물들의 생명이 풍성해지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의 현실에서 우리는 너무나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일들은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우리 예수님의 뜻에 반하는 일이고 예수님을 거역하는 일입니다. 물질적으로만 풍요롭게 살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거역하고 우리의 생명을 쪼그라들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더 풍성하게 하시는 우리 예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당신은 도둑과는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십 절에 나오는 도둑은 당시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대제사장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양을 돌보고 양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일은 하지 않고 양을 도둑질해서 자기의 배를 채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양들을 자기의 그 개인적인 욕망을 채우는 일에 이용하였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양들을 위해서, 양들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십일 절을 보면 당신의 목숨을 버리시는 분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성전을 찾는 사람들을 이용해서 부와 권력을 쌓고 특권층으로 살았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사람들을 이용해서 돈을 챙기거나 어떤 지위를 얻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특히 죄인들, 비천한 사람들, 더러운 사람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새로운 사람으로 살도록 도우셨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은 예수님께서 양들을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내놓으시는, 양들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바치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의 죄 용서와 풍성한 생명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그리하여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풍성한 생명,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성경은 생명 중에서 가장 풍성한 생명을 가리켜서 바로 이 영생이라고 부릅니다. 영생은 단지 오래 사는 것이 아니고 가장 기쁘고 가장 신나고 가장 힘차게 사는 생명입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 하나도 없이 오직 희망을 품고 사는 생명입니다. 이러한 생명을 우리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섬기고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풍성한 생명, 영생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무엇보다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풍성한 생명을 지금 여기에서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 영생이라는 것을 나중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돈이 있으면 좀 기운이 나고 돈이 떨어지면 기운이 빠지는 생활, 이것은 영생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생활입니다. 그런 생활은 청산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얻어서 항상 기뻐하고 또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살 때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고 그 복음을 통해 사람들이 풍성한 생명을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예수님께서 주신 그 풍성한 생명을 가지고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할 때 생명의 복음이 더 널리 전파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무수한 피조물들과 무수한 사람들이 죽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풍요롭고 안락하게 사는 것 때문에 환경이 오염되고 파괴되어서 많은 동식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지금 다른 피조물의 생명을 도둑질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도둑 같은 생활을 중단해야 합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다른 생명체들을 죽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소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단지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욕망을 채우는 방식으로 살면 이런 도둑 같은 생활을 중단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신령한 은혜, 풍성한 생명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 나라의 그 즐거움을 맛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다른 피조물을 섬기는 즐거움, 희생하는 즐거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누릴 때 다른 사람의 생명을, 다른 피조물의 생명을 도둑질하는 삶의 방식을 청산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난 일 년 동안 생명을 살리는 신약성경 읽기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성경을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묵상한 말씀대로 어, 정말 무엇보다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또 그동안 말씀을 묵상하며 깨달은 것들을 하나라도 실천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로 인해 다른 피조물이 죽고 다치고 있다. 이런, 이런 현실을 우리가 정말 안타깝게 여기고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해야 하겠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온 인류에게, 모든 피조물에게 영생을 주신 일, 이 복음을 널리 전파해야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돈이나 과학기술을 추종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다시 살아나고 모든 피조물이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가 먼저 예수님께서 주신 이 풍성한 생명, 영생을 누리고 또 이 영생, 이 풍성한 생명을 널리 전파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고자 우리를 사랑하고 섬기시는 하나님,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들이 살아갈 힘과 소망을 얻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풍성한 생명, 영생을 누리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돈과 권력을 얻고 그것을 사용하는 데 우리의 소망을 두지 않게 하옵소서. 그로 인해 우리 이웃과 무수한 피조물이 생명을 잃어가고 있는 현실을 직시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생명, 영생을 충만히 누림으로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욕심을 다 내버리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즐겁게 섬기고 희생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러한 삶으로 세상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